퓨리가 사라지면서 취소된 퓨리 대 클리치코의 이 차전. 새로운 최강자가 등장 후 바로 사라지면서 최강자의 자리는 공석이 됩니다. 퓨리가 차지한 타이틀 중 아이비에프 타이틀만은 클리치코와의 이 차전에 앞서 아이비에프 챔피언으로서 방어전을 치러야 하는 상황이 나오는 바람에 퓨리가 타이틀을 차지한 직후 바로 타이틀을 포기했었습니다. 덕분에 아이비에프는 다른 타이틀보다 한 발 앞서서 빈자리를 채울 수가 있었죠. 공석이었던 아이비에프 챔피언 결정전에서 글라스코브에게 승리하며 새로운 아이비에프 챔피언에 등극한 크리스 마틴. 그는 바로 다음 경기에서 영국의 또 다른 대형 신인이었던 앤서니 조슈아와의 일 차 방어전에서 타이틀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렇게 세계 챔피언 자리에 오르게 된 앤서니 조슈아는 이어지는 두 번의 방어전에서 손쉽게 승리하면서 최강의 자리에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하나로 떠오르게 되죠. 그렇게 조슈아와 클리치코 두 최강자 후보들의 경기는 조슈아의 아이비에프 타이틀 그리고 공석이었던 더블유비에이 아이비오 타이틀을 걸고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구일에 펼쳐지게 됩니다. 마흔한 살의 절치부심하여 링 위에 선 전 최강자 클리치코와 이제 전성기가 시작되는 완벽한 복싱을 구사하는 조슈아. 최강의 자리에 오르게 된 사람은 퓨리에 이어 전 최강자를 꺾은 앤서니 조슈아였습니다. 앤서니 조슈아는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십오일 영국 왓포드에서 태어났습니다. 나이지리아계 부모 사이에서 태어난 조슈아는 어린 시절을 나이지리아에서 보냈고 부모님이 이혼하면서 어머니를 따라 열두 살의 나이에 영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운동신경이 뛰어났던 조슈아는 중학교 때 학교의 백 미터 달리기 신기록을 세울 만큼 육상과 축구의 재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금씩 불량아로 거듭나기 시작한 조슈아는 열여섯 살에 학교를 그만두고 벽돌공으로 일하기 시작하면서 사십여 명의 친구들과 함께 음주 흡연, 클럽 등을 일삼으면서 망가져갑니다. 그런 조슈아가 복싱을 시작한 것은 이천칠 년 열여덟 살 때였습니다. 그의 사촌이 조슈아에게서 가능성을 보고 제안을 한 것이지요. 원체 신체 능력이 뛰어나고 헬스를 꾸준하게 하고 있던 조슈아는 금세 복싱의 재능을 보이게 됩니다. 치소라의 고향에 있는 핀칠리 에이비씨에서 복싱을 시작한 조슈아는 이천구 년과 이천십 년 헤린지 박스컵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이천십 년 시니어 에이비에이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아마추어 전적 십팔 전 만에 프로 데뷔를 제안받게 되지만 올림픽 메달이 목표였던 조슈아는 그 제안을 쉽게 물리칩니다. 우수했던 조슈아의 이천십 년도 성적은 그를 영국 대표팀에 선출되게 합니다. 이천십일 년 영국 내 올해의 아마추어 복서로도 선정이 되죠. 그렇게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 출전하게 됩니다. 비록 영국 아마추어 챔피언임에도 국제경기 경험이 없었던 조슈아였지만 결과는 조슈아의 판정승이었고 조슈아는 올림픽 금메달을 손에 넣게 됩니다. 덤으로 또 한 번 영국 내 올해의 아마추어 복서에 선정이 되죠. 아마추어 전적 사십 승 삼 패 십팔 케이오를 기록한 조슈아는 목표였던 올림픽 금메달을 손에 넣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매치룸 스포츠를 통해서 프로 데뷔를 선언한 조슈아는 신인치고는 유례없는 관심도를 받으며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엠마누엘 레오를 상대로 펼쳐진 데뷔전에서 조슈아는 손쉽게 일 라운드 티케이오로 승리하면서 전설의 시작을 알립니다. 일반적으로 아마추어 출신 복서들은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프로에 와서는 조금씩 스타일이 변화하며 자리를 잡는데 조슈아는 아마추어 시절부터 기본기보다는 타고난 재능으로 복싱을 했고 반대로 프로에 진출하면서 기본기를 키우게 됩니다. 데뷔 후 연승가도를 달린 조슈아는 첫 열네 경기 중 모든 경기를 케이오로 승리한 것은 물론 모든 경기를 삼 라운드 이내에 끝내면서 더블유비씨 인터내셔널 챔피언과 Commonwealth 타이틀을 손에 넣게 됩니다.
그러던 이천십오 년 조슈아는 악연의 상대를 만나게 됩니다. 상대는 마찬가지로 영국 출신이었던 영국 헤비급 챔피언 딜리언 화이트. 아마추어 시절 조슈아에게 패배를 안겼던 이력이 있던 선수였습니다. 두 선수는 비슷한 연배의 영국 출신의 무패의 기록을 갖고 있었고, 과거 이천십일 년 아마추어 시절 화이트가 조슈아에게 승리한 적이 있었던 만큼 둘 사이의 스토리는 둘의 rivalry를 형성하기 딱 알맞았습니다. 경기 전 기자회견부터 해서 계체량 때까지 둘은 끝없이 언쟁을 이어갔고 계속해서 뜨거운 분위기를 형성했습니다. 아무래도 화이트는 본인이 과거에 조슈아를 상대로 승리했고 프로로 전향한 현재에도 무패의 기록을 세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메달이 없고 스타성이 적다는 이유로 조슈아보다 주목받지 못한다는 것이 자존심이 상하는 상태였던 것이지요. 이 경기는 화이트에게 있어 조슈아를 제치고 최고의 스타로 올라갈 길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펼쳐진 둘의 경기. 일 라운드부터 과감한 경기를 펼친 두 복서는 일 라운드 종료를 알리는 공이 울리고 나서 나간 조슈아의 펀치 때문에 큰 실랑이로 번지기까지 합니다. 이 라운드 조슈아의 어퍼컷이 적중하면서 리드를 이끌어가나 하는 찰나 반격하는 화이트의 레프트에 턱을 강타당하면서 조슈아는 커리어 처음으로 상대에게 라운드를 내주게 되죠. 하지만 칠 라운드에 조슈아의 컨비네이션에 이은 어퍼컷이 제대로 적중하면서 조슈아는 화이트를 상대로 케이오승을 거두게 됩니다. 말 그대로 완벽한 복수에 성공하죠. 이 경기를 통해 조슈아는 미지의 영역이었던 후반부 라운드를 경험할 수 있었고 라이벌 화이트를 상대로 얻은 승리를 통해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조슈아가 최강으로 올라가기 위해 필요한 것은 타이틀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슈아에게 가장 가까웠던 것은 바로 마틴이 가진 아이비에프 타이틀이었죠. 하지만 세계 챔피언 타이틀전이라는 거창한 이름과는 다르게 조슈아는 너무나도 쉽게 아이비에프 챔피언 마틴을 상대로 이 라운드 케이오로 승리하며 아이비에프 타이틀을 손에 넣습니다. 하지만 아이비에프 타이틀만으로는 최강자에 가까워질 수 없었고 결국 최강자 후보인 와일더와 경기를 하기 위한 방법을 찾지만 무언가가 진행되려던 와중에 퓨리와의 재대결이 불발됐던 블라디미르 클리치코에게 도전장을 받게 됩니다. 퓨리에게 패하면서 최강자 타이틀과 모든 벨트를 잃은 클리치코는 비록 마흔이 넘은 나이였지만 아직 마지막 불꽃을 피우고 있었고, 그런 그가 마지막으로 다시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 조슈아라는 신예는 그 상대로서 너무나도 적합했습니다. 두 번의 아이비에프 타이틀 방어전을 치른 조슈아는 두 번째 경기였던 몰리나와의 경기에서 승리한 뒤 공식적으로 클리치코와의 경기를 발표합니다. 두 세계 챔피언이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들의 만남. 그렇게 또 하나의 세기의 대결이 성사됩니다. 퓨리 대 클리치코와는 달리 경기 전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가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클리치코가 굉장한 독기를 품고 경기에 임할 것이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기자회견이나 각종 인터뷰에서 클리치코의 기백을 느낄 수 있었죠. 그렇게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칠일 영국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벌어진 경기. 올라운드한 두 선수의 경기였던 만큼 심리적인 싸움을 하기보다는 초반부터 말 그대로 정면으로 승부를 벌이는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신체 스펙도 상당히 흡사한 두 선수가 보여주는 수준 높은 복싱. 그런 경기의 평형을 깬 것은 조슈아였습니다. 오 라운드 조슈아의 레프트 훅이 클리치코의 턱에 스치면서 클리치코가 흔들리기 시작한 틈을 타 조슈아가 펀치러쉬를 넣으면서 첫 번째 다운을 얻어냅니다. 하지만 반대로 육 라운드에는 클리치코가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적중시키면서 조슈아 커리어 첫 다운을 뺏어냅니다.
후반 라운드로 갈수록 경기는 더 팽팽해져 가는 듯 했으나 스물일곱 살 전성기가 막 시작된 조슈아가 체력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막판인 십일 라운드, 조슈아는 경기를 끝낼 기회라 판단하고 라운드 시작부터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조슈아의 라이트 어퍼컷이 적중하면서 첫 번째 다운을 뺏었고 이미 지칠 대로 지친 클리치코에게 연타를 넣으며 다시 한번 다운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일어선 클리치코를 끝까지 쫓아가 코너에서 일방적인 펀치 러쉬를 하면서 승리를 확정짓습니다. 조슈아는 아이비에프, 더블유비에이, 아이비오 챔피언이자 차세대 최강자 후보 중 가장 앞서 나가게 됩니다. 이제 남은 것은 와일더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